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You have a thousand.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우리 오늘 인천 파라다이스 호텔 갑니다.
와.
왜? 왜? 스티커 뜯고 얼굴 그 표정 뜯어야 돼. 오른쪽에도 바다.
대박이다. 진짜 크다.
빅규샷. 와, 지긴다.
먹고 또 먹을게.
조랭이 뜬 거.
와우. 감사합니다.
백화점 같이 생겼어.
그러게.
왜 안 되지?
다시 열어봐. 안 돼? 어, 뭐지? 하, 따라다란딴.
아주 우여곡절이다.
따라다라다라. 그니까. 우와.
오.
따라다란따. 우와. 우와. 따라다란딴. 행동 왔다.
네.
우와. 욕실이 엄청 넓다.
나, 나도 해야 돼.
<laughs>
응.
우와, 신기해.
하나 찍어줄까?
그래?
뭐야?
오.
이거 찍어줄게.
여기서? 푸드코트도 있고. 이쪽은 편, 편집샵인가 봐.
그러네.
우와, 애기들 저거 타는 거 나도 타고 싶다.
나도.
아빠들이 더 신난 것 같은데.
나도.
<laughs>
뭐야?
너 이름을 예약했나?
어, 너 걸로 했어.
정세야?
어. 오. 음. 너 거에다 올려.
알았어.
응.
이거 한번 먹을까?
응.
소스 들고.
야, 대게 맛집이네. 양갈비.
이거, 이거?
어, 그것도 먹고 그 옆에 것도 하나 먹을래.
주세요. 몇 개 하나?
응.
이거 많은 거 같아. 이거?
응. 와, 새우도 있어.
미쳤다. 먹고 죽는 게 죽겠는데? 하나씩 다 먹어야 될 것 같아.
육십 퍼다, 육십 퍼.
이거는?
나 안 먹을래.
까줄게.
그래.
아우.
까주면 먹. 와.
또 있어. 아씨, 못 먹어, 이제. 자리가 없어.
장어다, 장어.
나 자리 없어, 이제.
오.
먹고 또 올래.
나,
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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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어, 파스타 먹고 싶어.
파스타?
어, 어, 어.
이거?
조금만.
됐어?
응.
좀 많은 것 같은데?
반만 먹어. 응. 술.
응?
술. 저기 있다. 어, 일단 레드, 이거, 레드, 어.
뭐 가져와야 레드? 진짜 많이 오네, 저기.
우리, 우리 이 정도면 고립된 거 아니야?
너 좋아해?
하루 더 먹자.
얼마인지 알아?
너가 내.
낸다고?
너가 낸다고. 네? 오, 대박이다.
엄청 멋있는데? 아, 저 공감, 공감 좀 해주시다.
진짜 이쁘다.
멋있다고요.
고마워.
그치? 아니, 너 말고.
고마웠다.
멋있지?
어.
아, 나도 예쁘게 하고 올걸. 귀엽다. 귀엽당.
필요하세요? 아, 네, 뭐 주세요. 네, 저거 뽑아주세요.
어, 난 추워서 못 먹겠다, 이제.
낚시하려고.
그러게. 뭔가 낚시하실 것 같아. 엄청 멋있지 않아?
와우.
너 말고. 우와, 진짜 멋있다. 나 되게 멋있는 거 찍었어, 방금.
지금?
응. 엄청 멋있었어.
나?
아, 너 말고!